에너지 절감 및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혁신적 솔루션. 엘이디 도료 루미코트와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엘이디 도료 루미코트. 엘이디 blue light, 빛을 비추면 빠른 시간 내에 건조되는 도료. 산업 현장에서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며 빠른 건조 덕분에 작업 속도가 증가하여 생산성이 향상되며 탄소 배출을 줄이고 환경에 우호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될 수 있는 고효율 엘이디 램프 시스템입니다. 공간의 형태나 크기에 구애받지 않고 설치할 수 있으며 신속한 건조 기능을 통해 에너지 사용을 감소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양한 온도와 습도에서도 이상적인 건조 환경을 제공하며 도장 작업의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기술은 기존의 열처리 방법보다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시키며 친환경 대안으로 탄소 배출 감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도료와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는 경쟁사와의 차별화된 기술력과 독창성을 자랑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기술로 모두 함께 참여합시다.